면역 페이즈. 다음 도전자를 확인합니다. 정예린 씨 나와 주십시오. 잘할 것 같아. 긴장했어, 긴장했어. 기죽지 마, 기죽지 마. 9년 차래. <laughs> 기본이야 여기. 기 20년, 17, 15년, 17년 뭐 30년 좀 해가지 노래했다. 아 떨린다. 긴장하지 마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, 이 무대에 오르기까지 무려 9년이 걸렸습니다 오 트로트 야, 트로트 가수 정혜린입니다 네 미스트롯 9년 걸렸다고요? 네, 제가 미스트롯 1부터 지원을 했었는데요 <laughs> 그때 제가 매번 제작진 예심에서 떨어졌었다가 떨어졌어요. 어머나 어이구야 원투스를 어. 다 도전한 거야 어. 와 진짜 아. 아. 제작진 예심이 제일 어. 시감이 힘들지 제일 무섭지 아. 제작진 예심이 제일 아. 세다 아이고 제가 이제 상처를 받고 아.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해서 이번 미스트롯 4 무대에 설수 있게 되었는데요 야 오뚝이다 오뚝이 오뚜기. 너무 부담되겠다 아직까지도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. 어 실감이 안 나고 있습니다. 잘했으면 좋겠다. 아 9년이 걸렸습니다. 마스터 예심까지 오기에도 9년이 걸렸습니다. 화이팅! 의지의 한국입니다. 자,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. 정혜린 씨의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정혜린, 화이팅 정혜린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. 파이팅! 잘했으면 좋겠다 근데 되게 이 순간도 저번한테는 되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런 듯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화이팅화이팅아 진짜 응원하고 싶다 렛츠 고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잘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또 좋아. 그렇게 기다려도 오지 않던 님인데 눈 속에서 그는 님인데 어이하라고 어이하라고 난 나는 어이하라고 대답해 주세요. 杯中含天。 니습니다 니더, 니더, 만더 니더, 니 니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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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 하라고, 이제 와서 어이 하라고 대답해. 야마지막에 나왔어요. 이야 아, 이겨냈어, 이겨냈어요. 와, 9년이구나, 9년. 에게는 마스터 예심도 9년이 걸리는 참 어려운 어려운 도전입니다. 어떤 분이 알것 같아요? 9년 9년 걸렸다이거 아니에요? 어. 이 황금색이 너무 어. 아름답겠다. 아, 어울린다. 기분이 어떠십니까? 아 너무 긴장해가지고요. 아 근데 오라트 눌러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.